페이지입니다. 지금 14페이지는 지금 이제 상황을 1번 문제 상황을 보면 소수 부분을 gx라고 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로그 a의 소수 부분은 원래 ga가 돼야 되죠. 이렇게 써야 되고 정수 부분 2란 얘기고, 로그 b의 소수 부분은 gb가 돼야 되는데 같다는 얘기죠, 결국. 그러니까 a와 b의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소수 부분이 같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AB가 다섯 자리 숫자란 말은 얘가 4.xx가 돼야 되죠. 4. 얼마가 이렇게 4. 얼마가 돼야 되니까 일단은 로그 AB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로그 AB는 로그 A 더하기 로그 B니까 얘랑 얘랑 더해야 되죠. 얘랑 얘랑 더해야 되니까 3 더하기, 그러니까 3 더하기 로그 A 더하기 로그, 아니 이제 GA 더하기 GB죠. GA 더하기 GB를 할 건데 뭐 똑같으니까 지금 이제 나는 B를 찾고 있기 때문에 GB의 두 배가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4.xx가 돼야 된다는 말은 원래 이제 GA든 GB든 얘가 지금 0.xx란 얘기잖아. 이렇게 0.xx인데 0.xx 얘는 그럼 2GB는 1, 얘가 0부터 2까지죠. 0부터 2까지 얘가 1.xx일 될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1.xx가 되어야 얘가 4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1.xx가 되면 여기서 2를 빼면 소수 부분이 되니까 이렇게 고쳤어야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소수 부분이 되는 거죠. 이렇게. 결국은 이제 GB의 조건은 얘가 1.xx가 되려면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얘가 1.xx가 되려면 GB는 2분의 1보다는 크고 2, 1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0하고 1 사이에 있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얘가 0하고 1 사이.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러면 지금 로그 b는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1 더하기 GB가 되는데, 따라서 GB가 2분의 1하고 1 사이에 있으니까 로그 b는 얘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3하고 2 사이에 있어야 되겠네. 그럼 b의 입장에서는 10의 제곱 100하고 10의 2분의 3제곱이니까 루트 1000 사이에 있어야 되죠. 이렇게. 그럼 결국은 이제 루트 1000이 몇 점 xx니 찾는 거예요. 31의 제곱하고 1000이 32의 제곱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31 곱하기 31은 900 얼마고 32 곱하기 30은 1024고, 따라서 얘가 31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테니까 여기 숫자는 32부터 해서 100이 되면 안 되니까 99까지, 여기 뭐 늘이 있겠지만 어쨌든 자연수니까 99까지 따라서 빼고 더하기 1을 해야 되니까 개수는 67개가 정답이 되겠. 32부터 B는 32부터 99까지죠. 자연수니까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는 거구나. 그럼 얘랑 얘랑 차를 구할 거니까 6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자, 2번은 문제가 좀 복잡하긴 한데 자세히 읽으면 뭐 별 내용은 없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요렇게 얘의 정수 부분을 k라고 하고 소수 부분을 r이라고 쓸 건데 정수 부분을 fn이라고 한대. 그럼 f3은 n에다 3을 집어넣으면 여기 3이니까 로그 2의 세제곱 8을 얘기하는 거죠. 얘는 0. 얼마 얼마니까 0.3, 얘 3배죠. 0. 얼마 얼마, 얘 한 자리 자니까 0. 얼마 얼마잖아. 따라서 얘는 0이 되는 거고, 얘가 4가 되면 여기가 로그 16이니까 얘는 두 자리 자연수니까 1.xx에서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제 <coughs> G1부터 생각을 해보면 G1은 지금 보면 G1은 F1하고 G1을 찾으려면 F2하고 F1이 같은지 틀린지 확인하는 거죠. 1 집어넣으면 로그 2도 0.xx고 2도 0.xx니까 얘는 답이 같으니까 얘는 0이 되겠네. 다음에 G2는 보면 G2도 F3하고 F2를 비교를 할 건데 얘도 0.xx, 얘도 0.xx니까 얘도 0이 되는 거야. 반면에 G3은 F4는 1.xx고 그 다음에 F3은 0.xx니까 이쪽이 크죠. 따라서 이땐 답을 1이라고 쓸 거라고. 그 다음에 G4도 보면 G4는 F5와 그 다음에 F4를 비교할 건데 얘도 1.xx, 얘 2의 5제곱 해봐야 32니까 두 자리 자연수죠. 1.xx예요. 그럼 얘랑 얘랑 1, 1로 같으니까 얘도 0이 되는 거야. 지금 요와 같이 계속 갈 거야. 이렇게 계속 갈 건데 F6하고 F5를 해도 32는 1.xx, 64도 1.xx, 그 다음에 G6도 이렇게 G6은 가게 되면 F7하고 F8하고 비교를 할 건, F6하고 비교를 할 건데 2의 7제곱이 128이니까 얘가 2.xx가 돼야 되죠. 세 자리 자연수니까 1.xx. 그러면 얘가 더 크니까 얘가 1이 되는 거야. 지금 요와 같이 갈 건데 이렇게 갔을 때 지금 보면 답이 10이 돼야 되는데 10. 10이 돼야 되니까 10이 되려면 이제 n은 몇부터 몇까지입니까? 묻고 있는 건데 자리값이 그러니까 이렇게 10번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 10번. 10번 바뀌어야 되니까 한 자리에서 두 자리로 갈 때 한 번 바뀌고 두 자리에서 세 자리로 갈 때 한 번 바뀌고, 그럼 10번 바뀌면 10번까지 가면 9자리, 9번 바뀌는 거죠. 그럼 11번, 그러니까 11자리 자연수까지 등장을 해야 되는 거야. 11자리 자연수까지. 11자리 자연수까지. 그럼 2의 거듭 제곱을 했을 때 몇 제곱을 해야 11자리 자연수가 됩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11자리 자연수가 되려면 로그 2의 자, 11자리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 11자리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10.xx가 돼야 되죠. 따라서 로그 2의 n제곱이 10.xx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쓸 거란 얘기죠. N이 이렇게 나가죠. N이 이렇게 나가면 로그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나누기로 넘어가니까 0.3010 분의 10, 이쪽은 0.3010 분의 11 이렇게. 이게 여기가 n자리가 아니고 n 플러스 1번째 자리죠. 여기가 여기 n 플러스 1번째 자리로 바뀌는 거니까 여기 플러스 1을 써야 되겠습니다. 플러스 1 이렇게, 여기도 플러스 1. 요 부등식을 풀 거야. 좀 뭐 귀찮긴 한데 이거 뭐 직접 나눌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계산한 결과가 여기 32.2고 이쪽은 35.5 이렇게 대략적인 값이. 그럼 34, 30, 33, 34, 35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얘네들의 합을 구하는 거네. 그러면 102가 정답. 이렇게. 다음 3번. 자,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정수 부분을 가우스 로그 x라고 한다. 근데 이제 kx의 이 정수 부분과 얘의 정수 부분이 하나가 얘가 더 커야 된다는 얘기죠. 만족하는 최소의 값이 k 값이 6이래. 그럼 이제 5까지는 자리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세 자리 자연수니까 세 자리 자연수란 말은 로그 x가 2.xx라는 얘기죠. 따라서 지금 이제 요 값이 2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5를 집어넣었을 때는 로그 5 k에다 5를 집어넣으면 얘가 그대로 얘가 정수 부분이 2가 돼야 되니까, 얘가 처음으로 지금 이제 6 집어넣으면 이제 처음으로 더하기 1이 생긴다는 얘기니까 이때까지 그대로 2. 얼마 얼마가 얘가 2가 돼야 돼. 따라서 로그 5의 x가 2. 얼마 얼마니까 2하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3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로그 6의 x는 얘는 그 다음 숫자에 3.xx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얘는 3.x가 3하고 4 사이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럼 5의 x에서 5의 x는 10의 제곱 100하고 그 다음에 10의 제곱 1000 사이에 있다는 얘기니까 x의 입장에서는 20하고 200 사이에 있다는 얘기고, 얘는 6x가 1000하고 10,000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럼 6으로 나눠버리면 얘는 3분의 500이고 얘는 3분의 5000이 되겠네. 그럼 얘랑 얘랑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니까 x의 입장에서는 얘부터 여기까지네. 3분의 500부터 200까지죠. 그럼 여기 199고 얘가 얼마입니까? 20, 20이 아니고 100, 160, 166점 얼마인가? 166점 얼마 이렇게. 따라서 x는 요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 166부터 시작해서 자연수니까 여기 이제 199까지 200보다 작아야 되니까 166부터 시작해서 160, 199까지가 되겠습니다. 요 범위 자연수는. 그러면 빼면 33인데 167부터구나. 160, 얘가 166점 얼마니까 167부터니까 167을 빼야 되죠. 그럼 32. 근데 이제 자연수 개수는 더하기 2를 해야 되니까 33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67부터 199까지 자연수를 세는 거야, 이렇게. 자, 4번. 4번은 네 자리 자연수 m인데, 네 자리 자연수 m은 1000부터 시작해서 999까지 있죠. 이렇게. 여기에 이제 1부터 10까지 이렇게 대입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10을 대입하면 이제 m에다, 그러니까 이게 m이니까, 이게 m 값이죠. 그럼 F10은 여기다 10을 곱하면 제일 작을 때가 만이고, 제일 클 때는 여기다 어차피 동그라미 하나를 더 붙이는 거죠. 얘의 가우스 값이기 때문에 로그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답이 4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답이 어쨌든 4가 돼야 되죠. 다섯 자리니까. 그래서 얘는 무조건 4가 되는 거야. 그럼 F1은 지금 여기는 n에다 1 집어넣을 거니까 얘를 집어넣든 얘를 집어넣든 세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3이 되죠. 그래서 일단 기역은 맞는 보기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니은. 이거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최대값이 되려면 이게 아무리 커도 이게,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10을, 지금 여기 어떤 숫자가 있어서 여기다 10을 곱하였을 때 가장 큰 숫자겠지. 가장 큰 숫자는 어쨌든 다섯 자리 자연수고, 그러니까 다섯 자리 자연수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F1은 무조건 세 자리 자연수죠. 얘는 무조건 3이기 때문에 2부터 시작해서 얘네들이 전부 다 2 곱할 때부터 자리값이 바뀌어서 10 곱할 때까지 자리값이 바뀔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뭐 5000? 뭐 이런 것들. 5000 하게 되면 2 곱할 때부터 다 다섯 자리 자연수가 돼서 4가 되잖아. 그러면 얘가 4가 9개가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야. 4, 9, 36이니까 얘가 39 이렇게. 반면에 최소값은 계속 3으로 가는 거야. 계속 3으로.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9 곱할 때까지는 3인데 10 곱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m이 만일 때가 딱 그렇지. n이 만일 때는 9를 곱해봐야 9천, 아니, 1000일 때는 9를 곱해야 9000이니까 그대로 답이 4, 3인데 4, 3이죠. 세 자리, 네 자리 되니까. 그 다음에 10 했을 때만 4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거꾸로 3이 9개고 4가 1개일 수 있겠습니다. 얘가 27이니까 얘가 31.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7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37을 만족한다는 말은 이제 3의 개수와 이제 여기에서 두 개가 작아지면 되니까 3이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4가 7개가 있으면 이렇게 10개 중에서 이렇게 있으면 얘가 9고 얘가 28이니까 37이 되죠. 결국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에서 4로 넘어갈 때 자리값이 바뀌어야 돼요. 3에서 4로 넘어갈 때. 그러면 3m은 얘가 로그 3의 m이 여기까지는 3.xx가 돼야 되고 3.xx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4부터는 이제 얘가 4m 이렇게 쓰면 이때부터는 4.xx가 돼야 되죠. 이렇게 4.xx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 부등식을 풀 거니까 이 부등식을 풀면 이쪽은 3의 m제곱이 이가 1000 하고 만 사이에 있다. 만 사이 4000 사이, 이거 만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럼 m의 입장에서 답을 쓰면 얘가 3분의 1000 하고 그 다음에 3분의 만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3분의 만 사이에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보면 4m이니까 4m이 만하고 10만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4로 나눌 거니까 얘는 2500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뭐 25,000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니까 2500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란 얘기죠. 여기까지. 따라서 얘가 3, 3, 3, 3, 3 이렇게 계속 갈 테니까 점이 이렇게 4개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만족하는 거는 어디서부터냐면 2500부터 시작해서 3333까지니까 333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00을 해야 되죠. 이렇게 2500을 해야 되니까 빼면 3, 3, 8, 이거 더하기 1 하죠. 그래서 834개, 아, 얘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옳은 보기.
자, 5번. 최대 8000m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는 잠수함이 있고, 그 다음에 Hm까지 잠수 걸리는 시간이 T분입니다. 1000m부터 4000m, 일단 1000m부터 해보죠. 1000m일 때를 T1번이라고 쓰면 이때 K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1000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로그 8000분의 9000이니까 여기 8분의 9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4000m까지를 T2라고 쓰면 얘는 K, 그 다음에 로그 4000m니까 5분의 9라고 써야 되죠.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0초를 걸린다고 했으니까 이 시간과 이 시간을 빼면 40초란 얘기죠. 그러면 T2-T1을 쓸 거니까 이제 오른쪽도 빼기를 해야 되겠죠. 빼기를 하면 K 로그 5분의 9에서 K 로그 8분의 9를 뺄 거니까 여기 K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빼기니까 나누기면 5분의 9, 그 다음에 곱하기 9분의 5로 바뀌어야 되죠. 아, 9분의 8로. 그럼 5분의 8 이렇게 쓰겠네. 로그 5분의 8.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얘가 분이고 얘는 초이기 때문에 얘를 3분의 60분의 40초니까 3분의 2라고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이제 K 값을 찾아야 되는데 로그 8분의 5를 찾아야 되겠네. 로그 5분의 8. 로그 5분의 8은 로그 5 빼기 로그 8 빼기 로그 5죠. 얘가 3 로그 2고 얘는 1 빼기 로그 2니까 얘를 뺄 거니까 이렇게 바뀌죠. 그럼 4 로그 2 빼기 1이 돼야 되겠네. 그럼 로그 2가 0.3이니까 4배를 하면 1.2고 빼기 1을 하면 0.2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0.2K. 3분의 2는 0.2K. 그럼 K는 얘가 넘어가면 2분의 10으로 넘어가야 되죠. 2분의 10으로 넘어갈 거니까 K 값은 3분의 10이 되겠습니다. K는 3분의 10. 자, 일단 K 값을 찾았고 이제 우리는 6000m까지니까 6000m까지니까 그때 시간을 찾는 거죠. K가 3분의 10이었고 여기다 이제 6000m를 집어넣으면 얘가 3000이니까 3분의 로그 3분의 2죠. 로그 6000, 2분의 3이에요. 2분의 3. 2분의 3인데 그러면 이거는 로그 3 빼기 로그 3 빼기 로그 2로 계산을 해야 되죠. 그럼 0.48에서 얘가 0.18, 3분의 10 곱하기 0.18, 0.18 100분의 18 이렇게 쓰겠습니다. 약분하면 10이니까 얘가 10분의 6 이렇게 되겠네. 10분의 6이니까 이거를 초로 바꿔야 되니까 됐나? 아, 여기 6 대입한 게 잘못돼서 계산이 안 됐네요. 6000 대입한 게. 다시 하겠습니다. 자, 6000을 대입을 하면, 여기 이제 6000을 대입을 하면, 여기가 3000이죠, 3000. 얘가 로그 3이 돼야 되는데. 따라서 t는 k가 3분의 10이었고, 로그 3을 할까요? 로그 3이 0.48이죠. 0.48이니까 얘가 100분의 48이니까 약분하고 약분하면 10분의 16. 그래서 얘는 1과 10분의 6이니까 1과 60분의 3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분 36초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흡착물의 무게를 M, 그 다음에 흡착물질의 양을 X, 그 다음에 흡착물질의 농도를 C라고 한다고 그랬는데, A는 먼저 쓰면 A는 M1이라고, 다 M1이라고 쓰면 되겠네. 로그 M1 X1, 그 다음에 로그 K고, 그 다음에 n분의 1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로그 C1이라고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로그 이제 B는 M2로 쓸 거니까 M2 X2, 그 다음에 로그 K 그대로 쓰고 n분의 1도 그대로 쓰고 로그 C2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뭐 비례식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A의 흡착물의 농도는 C1은 C2의 몇 배입니까를 묻고 있으니까 결국은 C2분의 C1을 찾고 있는 거야. 이게 로그가 보통 두 줄이 써지면 얘를 그냥 이렇게 빼기를 해버리면 돼. 빼기를 하면 얘랑 얘랑 뺄 건데, 빼기는 지수끼리 나누기를 하는 거니까 얘는 그대로 쓰고 밑에 있는 애는 뒤집어서 이렇게 써버리면 되죠. 이렇게. 이런 것들 다 사라지죠. 그 다음에 n분의 1은 그대로 있으면 되고, 여기가 그럼 n분의 1로 하면 얘 빼기 얘가 돼야 되죠. 이렇게 n분의 1로 묶어버리면, 그러면 로그 C1 빼기 C2니까 얘도 C2분의 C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실제로 나는 여기 요 부분을 찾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결하는 건 이쪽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m2분의 m1이, 얘가 비례식으로 쓰면 m2분의 m1이 얼마란 얘기입니까? 3분의 1이란 얘기죠. 그럼 m2분의 m1이 3분의 1이니까 얘분의 얘는 3이 돼야 되겠네. 얘는 3. 그 다음에 x2분의 x1은 5분의 2란 얘기죠. 그러면 얘는 5분의 6이 되겠다. 오른쪽이 5분의 6. 그럼 왼쪽은 내가 구하는 걸 이거를 뭐라고 쓸까? K자도 있고 얘를 뭐 대문자 A라고 한다면 난 이걸 구하고 있죠. 얘가 로그 A에 n분의 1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n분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 그러면 A는 5분의 6의 n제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